네, 이월 이십일일 저녁 열 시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구독자분들 요청 종목 영상으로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어, 에스케이, SK가스, 디스커버리, 머티리얼즈, 바이오팜, 이노베이션, 하이닉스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도 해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종목들은 네, 같이 보자고 하신 분들이 구독자분들이시니까 다들 파동이론에 대한 어, 기본 개념은 있으시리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뭐 파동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할게요. 대신 오른쪽 위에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어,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네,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십팔 초, 오십 초. 네, 보세요. 네, 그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케이 먼저 볼까요? 네, 에스케이는 다 아시는 종목이죠. <clears throat> 네, 작년에 제가 이제 두 가지 이유로 엄청 욕먹었던 종목이에요. 어떤 거냐면 이제 일봉상, 네, 일봉상 우리가 어, 이날 어, 팔월쯤에 네, 우리가 어, 정찰병 수준으로 잠깐 보내놨었는데 이게 팔월에 일단 조금 매수했다가 계속 떨어졌는데 엄청나게 떨어졌죠. 네, 이십사만 원에서부터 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떨어진 거예요. 또 얘도. 그런데 어, 일단 홀딩 홀딩. 왜 홀딩한 거예요? 이거를 그냥 무작정 홀딩하는 게 아니라 연봉을 보면, 네, 연봉을 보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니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한 번 이만큼 상승을 했는데, 네, 얘가 요 라인까지는 한번 찍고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물론 더 떨어졌지만, 네, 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반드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 자리를 키스해야지만 상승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물론 맨 처음에 들어간 자리가, 아, 이때도 본격적으로 들어간 게 아니에요. 네, 정찰병 수준으로 그랬는데 이제 많이 들어가신 분들도 있는 거고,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이유는 이제 이쯤에서 뭐 아무 때나 매수하신 분들이 에스케이가 어떻게 된, 어떻게 될 것 같냐고 하길래 이거 홀딩해야 된다. 지금은 못 판다. 네. 아, 연봉상 항상 돌파 매매의 기본은, 음, 어떤 언덕을 여기를 돌파했으면, 네, 돌파했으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면 좋겠지만 전체적인 파동을 카운팅해서 얘가 이 돌파한 자리까지는 키스하고 올라가는 게 기본 메커니즘이에요. 네. 그래서 에스케이를 작년에 네, 뭐 삼 개월 내내 빠졌을 때도 아, 일단 지금은 못 판다. 홀딩, 네, 홀딩 했던 종목이에요. 팔월 달에 매수했다가 팔, 구, 시월, 네, 결국에는 네. 하지만 에스케이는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얘가 전고점을 돌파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여기 샀으니까, 아, 이거 삼십 퍼센트씩 먹고 나오신 분들도 있는데 왜 이거 지금 여기 사신다는 얘기예요? 에스케이를 지금 보자는 얘기는 이거 전고점을 뚫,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전고점 직전에 다 한번 정리하기로 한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지금은 알 수 없어요. 이제 이렇게 떨어졌으면 지금은. 아, 여기를 돌파한 거 아니냐고? 여기에 올라갔으니까 아, 요 언덕을 돌파한 거 아니냐고? 아, 그렇게 보긴 좀 오반데 이건. 네? 지금 일단 다음 주가 뭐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앞에 요 앞에 여러분들이 일목균형표상 그 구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요 언덕을 이렇게 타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 어, 좋겠지만 만약에 무너지면 또 어, 뭐 이렇게 장기간 하락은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왔다 갔다 횡보할 수, 횡보할 수 있어서 에스케이는 다음 주말에 한번 더 볼까요? 네. 네, 다음 주에 구름대 안으로 일목균형표상 구름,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파동으로 봐도, 네, 월봉으로 보면 얘는 그동안 얘의 그 전력이 있죠. 과거 전력이 한 번, 두 번, 세 번, 삼 개월 동안 시원하게 조정받고 또 한 번 쏘고 또 조정받고 한 번 쏘고 뭐 이래서 이번에도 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이거는 그냥 그 과거를 보고 지금 그냥 현재 어, 반영하는 거니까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다음 주에 에스케이가 무너지지 않기만을, 네, 일단은 바래야죠 뭐. 네, 네. 각도가 중요해요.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하면 내가 어, 이 중간에 여기 언덕을 돌파하는 어, 좋은 자리를 잡아서 매수를 했으면 일단 얘가 더 가던 말던 전고점 근방에서는 매도를 해야 돼요. 그게 안전해요. 자꾸 이 종목 이렇게 저 종목 저렇게 각각의 종목마다 다른 규칙을 적용시키면 안 되고 천편일률적으로 어, 프레임을 짜놓고 거기에 맞춰서 하면 어떤 종목은 뭐 오래, 오랜 기간 동안 네, 음? 홀딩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기다리면 다 수익을 다른 시간 안에 다 줘요. 네? 에스케이 작년에 얼마나 욕먹었어요. 병신 같은 게 쥐뿔도 모르는 게 파동으로 홀딩 시킨다고. 네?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기회비용 다 날려가면서 네. 네. 버틴 사람은 이때 사서 네. 버틴 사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개월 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 받는데 네. 아, 삼십 퍼센트는 안 돼요? 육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는? 그럼 주식 못해요. 네, 네. 파동을, 어, 파동에 대한 기본 개념 이해를 하는, 어, 목적 중에 하나는 홀딩의 힘을 기를 수 있는 그 근거가 되기 때문이에요. 네, 네. 이게 떨어져도 걱정할 게 없는 게 연봉으로 보면 얘는, 음, 한 번 더 상승을 하려면 요 라인을 한번 키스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 라인은 돌파한 게 이만큼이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 떨어지는 거는 아, 뭐 그러려니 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K가스. 에스케이가스도 마찬가지예요. 네, 에스케이가스도 월봉을 보면, 네, 월봉을 보면 요렇게 떨어지는 요런 모양이 여기가 삼파의 꼭지예요. 삼파의 꼭지. 그래서 에스케이가스는 여기, 네, 요 언덕에서 지지를 받았으면 좋았겠지만 이게 무너지면 그 다음 언덕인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네, 구만 원까지 떨어지면 반등이에요. 상승이에요. 이게 삼파의 꼭지인데 이건 오파의 꼭지가 아니에요. 네, 주봉으로 봐도 아이고, 현대글로비스도 다 끝이라고 난리 났었어요, 그때도. 네, 조선팔도 전문가들 현대글로비스도 다 끝이라고, 엘엔에프도 택도 없다고, 뭐 레고캠바이오도 네, 뭐 C라고, 네, 아니에요. 홀딩. 그 다음에 SK디스커버리, SK디스커버리의 시가총액은 일조, 연봉을 한번 볼까요? 어, 얘는 이제 작년에 많이 상승을 했네요. 뭐 연봉은 괜찮은데요. 뭐 이 정도 조정은, 이 정도 조정은 월봉. 아, 그래, 요것도 네, 여기서 그러니까 사면 안 되지, 여기서. 아, 그러니까 여기서 새로 사면 좀 그렇죠. 아무튼 여기 샀다고 해도 얘가 요 언더까지 내려와야죠. 네? 아니면 요 꼬다리까지, 네, 요 근방까지는 한번 내려오는 건 당연한 건데, 얘가 여기서 어, 상승하면 상승이지만 한 번 더 무너질 수 있겠죠? 오만 원대까지. 이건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 물려있는 사람은. 요게 언더까지 내려왔다고 해서 어, 크게 볼까요? 요렇게 보면 네, 여기 언덕, 아, 여기 언덕, 네, 요 언덕까지 내려왔다고 해서 얘가 차트가 깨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 물려있는 사람은 홀딩 할 만하죠. 네, 아예 올라가는 각도가 이만큼 있는데, 아니 이거를 포기하면 현대차도 못 사는 거예요. 얘가 지금 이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네, 일, 이, 삼, 사, 오가 다 끝난 다음에 네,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건데, 네, 아, 이거 보고 이거를 다 팔아버리면 현대차는 어떻게 사요? 삼성전기는 어떻게 사요? 네, 음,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뭐 본인들이 어디 잘못 사던 말던 차트로 봤을 때 얘가 오만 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오만 천 원, 어, 오만 천 원, 오만 천 원, 오만 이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그 자체가 차트가 깨지거나 어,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라 다음번 한번 상승을 하려면 정상적으로 그 라인까지는 떨어져야 돼요. 네, 네. 아, 살 수 있죠. 뭐 여기 돌파했다 샀다가 안 팔고 버티다가 어버버버버 하다가 물릴 수 있지. 다 그래요. 네. SK머티리얼즈 시가총액은 삼조가 넘는 큰 회사입니다. 연봉은 깔끔하게 우상향이에요. 네, 깔끔하게 SK머티리얼즈도 우상향하는 종목입니다. 음, 올해도 양봉이지 않을까요? 이런 거는 뭐 지금 워낙에 그 보시다 알다시피 뚜껑을 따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물려도 내년에는 반드시 양봉이겠죠. 네? 네, 이건 뭐 물려도 걱정 없을 것 같은데요. 아, 물린 거군요. 역시 이것도. <laughs> 네, 요 라인까지는 아, 또 다 이것도 물려 있는 거네. 음. 아니 뭐 그래도 네, 물렸다 하더라도 얘 뭐 지금 큰 돈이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요 라인까지, 요 오파의 시가, 여기 시가, 여기 언덕, 뭐 요 라인 정도, 네, 요 라인 정도가 얼마인가요? 뭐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 정도는 여기 고점이 얼마죠? 음, 이십육만 사천 원. 네, 이 라인까지는 버틸 수 있어요. 네, 설사 이게 A, B, C라 할지라도. 아, 신규는 안 되고 이거 신규를 어떻게 사? 네, 다음 주가 중요하겠어요. 다음 주에 그 구름대를 따라서 능선을 따라서 살살살살살살 월요일은 하락하겠죠. 월요일은 월요일은 살짝 네, 하락했다가 요 능선 따라서 앞에 언덕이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지금 언덕이 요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능선 따라서 요렇게 올라가면 어, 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SK바이오팜. SK바이오팜은 이렇게 보면 도대체 이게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죠. 네, 이거 보고 뭐, 뭐 알 수 있겠어요? 월봉을 보면, 네, 월봉을 보면 깔끔해요. 네, 요 라인, 여기 저가, 네, 이거 이전부터 말씀드렸는데 십사만 원만 떨어지지 않으면 에스케이 십사만 원 맞나요? 여기에 저가, 저가가 십삼만 팔천 원, 네, 십삼만 팔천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충분히 버틸만 하다. 종가로 십삼만 팔천 원만 깨지 않으면, 어, 여전히 버틸만 합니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 SK이노베이션, 어, 연봉을 보면, 네, 얘는 뭐 충분히 작년에 네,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아서 괜찮은데요. SK이노베이션. 아, 뭐 엘지랑 졌다고요, 소송에. 일단 뭐 그거는 네, 그렇다 치고, 어, 월봉으로 봐도 뭐 잘, 그러니까 요런 게 지금 월봉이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네, 굳이 월봉 네 개인데 뭐 다음 달까지도 상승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월봉 다섯 개가 한 세트라고 생각이 되면 얘는 이제 일단 뭐 음봉이지만 양봉이지만 뚜껑도 닦고 신규로 들어가기엔 좀 겁이 난다. 좀 겁이 난다. 하지만 좋아요. 네, 차트는 뭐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SK이노베이션 괜찮은데요. 네, 신규로 들어갈 수는 없고요. 네, 물려있는 사람은 홀딩 할 만하겠습니다. 네, 네, 물려 계신 분들은 홀딩 할 만합니다. 일봉도 네, 그렇죠. 네, 괜찮아요. 네, 물려 계신 분들은 홀딩, 신규 매수는 살짝 네, <clears throat> 좀 찝찝하다. 네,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는 시가총액이 뭐 거의 백조에 육박하는, 네. 연봉을 보면 계속 우상향이에요. 연봉이 깔끔합니다. 한번 쭉 떨어진 다음에 네. 에이비씨가 나오고 연봉으로 나가리 파동을 만들고 네, 네. 일 파 연장으로 네, 계속 상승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하고 있는 깔끔한 차트입니다. 이 상승 조정에 대한 메커니즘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네, A, B, C 이렇게 올라가는 네, 상승 조정. 음, B가 아, 아니 A보다 C가 높은 요 자리가 A, 요 자리가 B, 요 자리가 C. 보통은 A, B, C가 어떻게 돼요? A, B, C 이렇게 되잖아요. 네, 여기가 A, 아이고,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A, B, C 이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거는 A, B, C, C가 A보다 높다. 네. 그래서 메커니즘으로는 A, B, C가 여기서 나오고 나가리 파동 하나 나오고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일단 그냥 여러분 봐보세요. 연봉만 보면 얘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에 고점, 이천일 년의 고점인 십사만 삼백오십이 원을 돌파하는, 네, 여기를 돌파하면 얘는 일단 연봉상으로 봤을 때 매수 타점이 되겠죠? 십사만 얼마? 어, 삼백오십이 원. 그런데 지금 고점이 십사만 원. 뭐 거의 왔네요. 비슷하게. 네. 월봉? 음, 월봉으로 보면 뭐 잘 가고 있어요. 뚜껑을 땄지만, 어, 작년도 지난달, 어, 지난달이 월봉으로 뚜껑을, 대기권을 뚫었지만 그 뚜껑을 한 방에 회복했기 때문에 얘는 뭐 월요일날, 월요일날이 날이 뭐 일봉으로 보면 월요일이 중요해요. 네, 구름대로 들어가느냐 마느냐. 따블맨, 삼성전자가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뭐 그건 잘 모르겠고, 네, 네, 그건 잘 모르겠고 지금 이 모습을 보면 뭐랑 똑같아요? 네, 똑같잖아요. 뭐 보이시는 차트 없어요? W 전고점을 넘은 것 같지만 꼬라박고 횡보하면서 슈팅. <clears throat> 네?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케미칼이 이렇게 갈 거라고 우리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케미칼 주봉, 일봉, 네. W 이렇게 만들고 좀 빠진 다음에 조정받고 슈팅. 메커니즘은 비슷해요. 네. 주봉, 에스케이케미칼 주봉, W 떨어졌다가, 아이고, W 이렇게 떨어졌다가, 네, 조정을 받고 빵 하고 슈팅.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디 갔죠? 네, 월봉상 살짝 돌파하는 줄 알았으나 꼬라박고 조정받고 슈팅. 메커니즘은 똑같다. 또 뭐가 똑같나요? 한번 볼까요? 어. 자, 이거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봉입니다. 이천십육, 이천십팔 년도 사월부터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까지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봉이에요. 메커니즘을 한번 보세요. 네, 지금 이동평균선 다 지우고 캔들만 놓아놓은 겁니다. 역시나 W 만들었다가 한번 꼬라박고 나가리 파동 일, 이 슈팅. 네, 나가리 파동 두 개 있는 지금, 네, 우리 명신이처럼 어, 이런 식으로 받고 슈팅. 보셨어요? 네. 나가리 두 번 슈팅.
비슷한 차트가 뭐가 있을까요? 네. 방금 그 차트가 아니에요. 다른 차트예요. 케이엠더블유 이천십팔 년도 어, 구월부터입니다. 네. 네. 더블유 요렇게 나가리 파도, 아, 너무 무리예요. 네, 요렇게 하고 조정받고 슈팅. 네. 지금 요 자리 정도 되겠죠? 잘 모르시겠어요? 여기 좀 조정받고 슈팅. 자, 이건 지금 SK 하이닉스, 음, SK 하이닉스 주봉이에요. 조정받고 슈팅, 슈팅 조정. 슈팅을 기대하는 거죠. 네, SK 하이닉스. 케이엠더블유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차트를. 네. 아, 물론 SK 하이닉스는 이 부분이 좀 더 높아요. 케이엠더블유는 요 자리가 좀 낮은데 SK 하이닉스는 요 자리가 조금 높아서 어, 완전히 일치하는 차트라고는 어, 볼 수 없지만 전체적인 메커니즘이나 흐름이 어, 한번 쏜 다음에 조정받고 쏘고 조정받고 쏘고 나가리 파동 앞에 하나 있고 그리고 삼 파와 사 파, 오 파를 연결하는 어, 이 W 모양의 힌지 모양의 그 연결 조정 모양도 보이고 SK 하이닉스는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도 어, 케이엠더블유도 네. 받고 나가리 나오고 슈팅 조정 슈팅. 네, 요건 일봉이에요. 아, 얘가 많이 갔냐고요? 아, 많이 갔죠. 네, 어이없이 많이 갔죠. 네, 네. 이때는 만 오천 원이에요. 여긴 사만 사천 원이고. 이걸 보면 SK 하이닉스가 연봉으로 보면 네, 케이엠더블유처럼 진행이 된다고 보면 SK 하이닉스는 올해 설마, 저도 설마 하지만 네, 사십만 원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같은 메커니즘으로 계속 간다면 네. 정신 차리라고요? 보자고요. 네, SK 하이닉스는 어, 좋아 보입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네. 아이고. 네, 이렇게 해서 어, 일곱 개 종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어, 이 영상이 오늘 구독자 요청 종목은 마지막 영상입니다. 음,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